안녕하세요. 김형빈입니다. 오늘은 2025년 10월 5일 일요일입니다. 이번 소개할 식물은 대나무입니다. 대나무와 오죽 대나무가 섞여 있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일반 대나무입니다. 이것은 일반 대나무, 일반 대나무. 이 옆에는 검정색 오죽 대나무입니다. 이것은 검정색, 이것은 일반 대나무, 일반 대나무입니다. 다음 이것은 오죽 대나무, 검정색 대나무. 김형빈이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오죽 대나무와 일반 대나무를 확인시켜 드리기 위해서 영상으로 담아 봅니다. 이것은 일반 대나무, 잎은 이렇게 생겼고 오죽 대나무 잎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잎은 오죽 대나무랑 일반 대나무랑 똑같은 모습입니다. 이상 울릉도에서 김형빈이었습니다. 끝.